요즘 MZ세대들이 즐기는 간식 중 하나가 바로 약과라는 사실 알고 계신가요? 에스엔에스를 타고 유명세를 탄 한 약과 매장은 때아닌 오픈런 현상까지 벌어지고 있는데요. 옛날 감성을 쫓는 MZ세대 사이에서 이른바 할매니얼 푸드가 유행하면서 전통 과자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김유나 기자입니다.
한 가게 앞으로 손님들이 하나둘 모여들고 대기줄이 조금씩 늘어납니다. 열두 시 정각 문이 열리자 손님들이 주문을 시작합니다. 명품 매장도 연예인 공연장도 아닌 약과 가게에서 일어난 오픈런 현상입니다.
명절에 할머니 집 가면은 제사 지내고 나서 약과 먹던 추억이 있고, 평소에 쿠키를 좀 좋아해서 그 조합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먹어보고 싶었습니다.
주로 어르신들이 드시거나 명절 때 한두 번 먹을 법한 약과지만 손님 대부분이 에스엔에스를 보고 찾아온 이십, 삼십 대들입니다. 할머니 세대의 취향을 선호하는 밀레니얼 세대를 뜻하는 할매니얼과 옛 감성을 중시하는 레트로 문화가 엠지 세대의 소비 문화로 자리 잡으면서 약과가 인기 간식이 됐습니다.
어르신들 입맛이잖아요. 근데 그것도 약간 젊은 엠지 세대들이 좀 많이 좋아하는 편이었어가지고 그걸 많이 엄청나게 사가세요. 삼십 개 이상 사가시는 분들도 엄청 많고.
어르신 취향에 구수하고 건강한 맛을 내는 간식이 인기를 얻으면서 백화점에도 관련 매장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오란다와 전병과 같은 대표적인 옛날 과자부터 떡을 활용한 간식까지 이공삼공 세대의 입맛을 잡으면서 매출 효자가 되고 있습니다.
경험하지 못한 그 새로운 감성이 담긴 약과나 견과류를 더해서 출시한 상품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요즘 뭐 건강한 거나 아니면 가치 있는 소비를 하기 때문에.
어르신 세대의 입맛을 즐기는 엠지 세대들의 소비 문화의 확산으로 당분간 전통 과자의 인기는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김유나입니다.